지난 삼월 출시된 에스피씨 삼립의 크보빵은 한국야구위원회와 협업해 만들어진 히트 상품이었습니다. 선수 얼굴과 구단 마스코트 스티커가 동봉돼 출시 사십일 일 만에 천만 봉 판매를 돌파했습니다. 그러나 오월 십구일 새벽 에스피씨 시화공장에서 노동자가 기계에 끼어 숨지는 참사가 벌어졌고 다음 날부터 인터넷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피 묻은 크보빵이라는 단어가 확산됐습니다. 시민들은 불매운동을 하기 시작했고 여론 압박에 결국 에스피씨 삼립은 오월 이십구일 공식적으로 크보빵 생산 중단을 선언했습니다. 에스피씨는 안전대책으로 사고 설비 철거 및 폐기, 노사 합동 안전점검, 사조 삼 교대 시범 운영 등도 함께 발표했지만 여론은 늦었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. 한편 KBO 측은 사고에 대해 안타깝게 생각하며 팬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있다고만 밝히고 크보빵 콜라보의 종료나 재계획 여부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입장을 내지 않고 있습니다. 향후 케이비오가 이 협업의 책임과 이미지를 어떻게 수습할 것인지, 그리고 에스피씨가 선언한 안전 강화 방침이 실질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